이번에는 자료형이 다른 가변인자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앞에서는 가변인자의 자료형이 모두 인트형이었습니다. 그러면 각각 자료형이 다른 가변인자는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이때는 스위치와 가변인자를 함께 사용하면 됩니다. 먼저 가변인자를 처리할 때 사용할 각 자료형의 약칭입니다. 정수는 i, 실수는 d, 문자는 c, 문자열은 s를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va_list, va_start, v va a r g va_end를 사용하기 위해서 stdarg.h 헤더 파일을 포함해 줍니다. 그리고 void, p r i n t values, 괄호, char pointer, types, 점점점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함수 안에서는 va_list ap, int i 0 이렇게 변수를 선언하고 va start ap types while types 대괄호 i가 문자 역 슬래시 0과 다를 때 반복하도록 만들고 switch types 대괄호 i case i printf로 va arg ap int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case d에서는 printf로 varg_ap 더블을 출력합니다. 케이스 C에서는 printf로 varg_ap 차를 출력합니다. 케이스 S에서는 printf로 varg_ap 차 포인터를 출력합니다. 스위치 바깥에서는 i++로 i를 1 증가시키고 반복문 바깥에서는 v a n d ap 그리고 printf로 역슬래시 n을 출력합니다. 메인 함수에서는 printf values i 10 ci a 10 dci 1.234567 a 10 SICD, 헬로월드, 10, A, 1.234567을 넣습니다. Ctrl F5키를 넣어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10, A10, 1.234567, A10, 헬로월드, 10, A, 1.234567이 출력됩니다. 먼저 프린트 밸류스 함수를 만들 때 가변인자의 자료형 type s 는 문자열 포인터로 지정해주고 그 뒤에는 점점점을 사용해서 가변인자로 지정해줍니다. 여기서 가변인자의 자료형은 idci처럼 약칭을 조합한 문자열로 받습니다. 프린트 밸류스 함수를 호출할 때는 이렇게 맨 처음에 가변인자 자료형의 약칭을 순서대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자료형 약칭의 개수에 맞게 인자를 콤마로 구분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다시 프린트밸류스 함수안을 살펴보겠습니다. 함수안에서는 va_start 로에 가변 인자 목록 포인터 ap 와 가변 인자 자료형 문자열 types 를 넣습니다. va_start 로는 문자열을 넣으면 문자의 개수를 구해서 포인터를 설정해줍니다. 가변 인자로 문자열 정수 문자 실수가 들어있는 프린트 밸류스 sicd hello world 10a 1.23467을 5 호출한 모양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프린트 밸류스 sicd hello world 10a 1.23467을 5 호출한 뒤에 v s s t a r t 매크로를 실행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hello world는 문자열 리터럴이기 때문에 문자열이 그대로 들어가지 않고 문자열에 주소가 들어갑니다. while 반복문을 사용해서 types의 문자가 문자 문자 역슬래시 0이 아닐 때까지 반복합니다. 문자 역슬래시 0은 null이고 types는 문자열이니까 반드시 null로 끝납니다. 그리고 switch 분기문을 사용해서 types에 들어있는 문자로 분기한 뒤에 varg로 ap에서 자료형 크기만큼 값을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서 types, 대거로 i가 d이면 더블 크기만큼 값을 가져옵니다. 그럼 이 부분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변인자 목록에서 문자열이 먼저 있으니까 여기서는 문자열을 예로 들겠습니다. 가변인자 목록을 ap가 가리키고 있을 때 varg로 차 포인트 크기만큼 값을 가져오면 현재 ap에서 차 포인트 크기만큼 역참조해서 값을 가져온 뒤에 AP를 차 포인트 크기만큼 순방향으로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반복문에서 반복할 때마다 AP는 SICD 순서대로 차 포인터 인트 차 더블 크기만큼 순방향으로 이동하니까 헬로월드 10A 1.2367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수에서 가변인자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코드가 조금 복잡하고 개념이 어려웠습니다. 실제로는 가변인자 함수는 만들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가변인자 함수가 필요할 때 다시 돌아와서 찾아보면 됩니다.